아, 진짜 개강 너무 피곤해.
아, 진짜 힘들어.
아, 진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방학 때 잘 지냈어?
잘 지냈지?
아,
아 근데 우리 여기 왜 모인 거야 오늘?
그러니까
왜 모였어요?
여러분, 이번에 엔조이 십구가 들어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이번 영상에서는 엔조이 십팔과 십구가 힘을 합쳐서 엔조이 대첩을 하실 겁니다.
엔조이 대첩? 대첩이요?
엔조이 대첩 그게 뭐예요?
여러분은 앞으로 두 팀으로 나뉘어 대결을 하게 되실 겁니다. 엔조이 대첩에서 승리한 자만이 진정한 엔조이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두 분 어떻게 팀이 되신 건가요?
그럼 저희 이제 뭐부터 하는 거예요?
본격적인 게임에 앞서 본인이 엔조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를 선택해주세요.
아, 이 네 개 중에? 아.
선착순이야? 선착순이면 난 리액션. 나는 연기.
그래.
연기가 중요하지.
시트콤 했으니까 또 주인공 했으니까.
아, 나는 어... 아무래도 엔조이면 창의성이지.
음, 이거 남았네. 알았어. 내가.
여러분, 뒤에 적힌 숫자를 확인해주세요.
네?
뭐요?
같은 숫자를 가지신 분들끼리 한 팀이십니다.
나 이 번.
어, 나 이 번.
나 이 번. 나 이 번.
나 이 번.
어, 아, 팀이야.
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요.
진정한 엔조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어, 우리 아닌가? 저희 이렇게 어, 그냥 말만 해도 빵빵 터지고 일상의 몸개그로 이렇게 이루어진 사람들.
그렇지. 아, 일상이 몸개그예요?
본인 팀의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는 일단 엔조이 하면 기획 아니겠어요? 그런 기획에 있어서의 창의성 출중하고요. 그리고 방송 사고에 있어서 웃음으로 포장할 수 있는 그런 순발력?
그러면 상대 팀에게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죄송합니다. 벌써 이겨버렸네.
그니까 어떡해. 노잼이겠다.
들어올 엔조이 십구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어, 완벽함에 가까운 약간 자기만의 색깔? 이런 게 강한 친구들이었으면 좋겠네요.
개성, 개성.
네. 일구와 함께하는
엔조이 대첩.
많은 시청
바랍니다.